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테크윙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그냥 사놓고 가만히 묵혀만 뒀어도 수익 구간이 엄청나게 큰 종목이죠. 저점 대비 한 만 원대를 저점으로 잡아도 주가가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내가 여기에 천만 원을 걸어놨다면 지금쯤 삼천만 원, 사천만 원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파죽지세 아주 성실하게 상승 모멘텀 가져가다가 저번 주부터 주가가 살짝 미끄러지기 시작을 했거든요. 자, 꼭대기에서 수익 욕심 조금 조금씩 야금야금씩 더 내고 있던 우리 주주님들께서 아씨, 이거 왜 갑자기 꺾이지? 나 지금 팔아야 하는 타이밍인 건가? 아, 근데 내가 팔았다가 내일 더 오르면 어떡하지? 아, 그렇다고 내가 과감하게 홀딩했다가 여기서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우리 주주님들이 높이 올라가 있는 만큼 수익 욕심이 나다 보니까 이제 매매 구간을 잡는 게 조금 더 까다로우실 거고요. 욕심이 많아진 만큼 아마 불안하기도 엄청 불안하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께 오늘 도움될 만한 주가 동향 시나리오와 함께 재료, 뉴스 기사 팩트체크 한번 해드릴 거고요. 우리 주주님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매매 전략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종목명, 테크윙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말고 정말 여러분만 알 수 있는 증권가 빅데이터 투자 매력도 리포트 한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구간별 매매 타점과 함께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일 차 목표가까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 보기 편하시게 문자로 드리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전화하지 마세요. 최비서님도 전화 부담스러워요. 이런 말씀 되게 많이 해주시는데 저도 문자가 편해요. 우리 주주님들 여러분이 언제 어디서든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도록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제 영상, 제 채널 놀러 오신 김에 선물이라 생각하고 챙겨가시고요. 문자 오신 순서대로 제가 순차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바로바로 칼답 안 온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는 한 명인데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수십 수백 명이다 보니까 이 문자가 조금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럴 땐 우리 다정한 주주님들께서 너른 양해해 주신다면 제가 친절하고 빠르게 한번 답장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도 눈 동그랗게 뜨고 귀 쫑긋 세우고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돈 되는 정보 차곡차곡 한번 쌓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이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천 원, 만 원, 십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천 원만 넣어도 한 백만 원, 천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이 분기, 즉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딱 다섯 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오백만 원 넣어놨다. 이천오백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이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일 분기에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이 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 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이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이아이 주도주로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무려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알에프세미 한번 볼게요. 이천 원대에서 거의 삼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이천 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열 배, 열다섯 배 수익 본단 말이죠. 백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천만 원, 천오백만 원 되는 거고요. 천만 원만 넣어놔도 일억, 일억 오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팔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딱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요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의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이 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테크윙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테크윙 같은 경우 현재 투경 위기에 세력들이 인위적으로 주가를 누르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여러분, 이렇게 성실하게 올라가는 종목이 투자 경고 위기에 처한다. 이러면 세력들은 무슨 생각을 해? 아, 거래 정지 막기 전에 개미털기 한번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세력 입장에서는요, 투자 경고 무시하고 그냥 욕심대로 주가를 올렸다가 거래 정지를 먹을 바에야 차라리 경고 위기에 처했을 때 중간 지점에서 개미들 물량 탈탈탈 털고 진또배기 고점은 편하게 지들끼리 먹는 게 편하거든요. 왜냐면 거래 정지를 먹어버리면 거래 재개된 이후에 이 차 슈팅을 효과적으로 뽑아낼 수 있을지가 미지수고요. 거래 정지 먹고 물량에 묶여버리면 이거 개미 물량을 털 수도 없고 그냥 개미들이랑 같이 그 고점에 갇혀 있어야 한단 말이야. 세력 입장에서는 사실상 그다지 달갑지 않은 소식인 거죠. 자, 그래서 투경 위기에 처한다 이러면 아, 오케이, 잘 됐다. 그럼 이쯤에서 소액주주 개미들 탈탈 털고 이 차 슈팅은 우리끼리 먹자. 세력들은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뒤통수 맞지 말고 조금 더 현명하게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투경 풀리게 되면 사만 원대 찍는 거 금방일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하루 이틀 주가에 목숨 걸다가 괜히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여기까지 오신 김에 물 들어올 때 시원하게 노 저어가시는 김에 허리보다는 어깨, 어깨보다는 머리 꼭대기 주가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우리 주주님들이 안심하고 분할 매매와 함께 홀딩 기회 잡아가실 수 있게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들, 매매 전략을 위한 답안지를 한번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릴 거거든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원금은 지키는 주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워낙 많이 오른 종목이다 보니까 지금 나 원금이 위태위태해요 이런 분들은 아마 거의 없으실 것 같지만 사실상 이런 연속 하락 구간에 소폭씩 무너지는 주가에서 많은 분들이 괜히 세력이랑 거꾸로 갔다가 올라가 놓고도 원금도 못 지키는 바보 같은 주식을 하시거든요. 사실 그래요. 저는 이 자료, 제가 준비한, 제가 정리한 이 자료 하나만 안다고 해서 우리 주주님들이 백억 원, 천억 원 벌 수 있는 부자 될 수 있다 이런 말 안 합니다. 현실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그런 거짓 허위 정보가 아니라 단돈 십만 원, 이십만 원을 벌더라도 원금 지키면서 안전하게 수익을 보는 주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언제까지 외줄타기 하듯이 불안불안하고 위태위태하고 매분 매초 차트 보면서 막 발발발 떠는 그런 주식을 하실 거예요. 요즘처럼 돈 때문에 마음고생할 일 많은 시기에 저번 달에 오백만 원 잃어놓고 이번 달에 백만 원, 이백만 원 벌었다고 좋아라 하는 돈 버리는 주식 하지 말자는 거죠. 물론 잃은 만큼 버는 거다. 주식에서는 잃는 것도 공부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어, 사실 막말로 그렇습니다. 돈 버리려고 주식하는 미친 사람은 없죠. 우리 다 돈 벌라고 주식하는 거잖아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테크윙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